안녕하세요. 개 알려주는 남자 수의사 이세원입니다. 견생 이십 세 시대. 오늘은 강아지가 콧물이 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콧물은 크게 코 속의 문제 혹은 코 외적인 전신의 문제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콧물 종류에 따라서 그 원인을 알아볼게요. 콧물은 흔히 맑은 콧물, 이게 장액성 콧물이고, 누런 콧물, 점액성 또는 화농성 콧물, 그 다음에 피가 섞여 나오는 코피로 나눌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장액성의 맑은 콧물은 스트레스나 알러지, 그 다음에 집안의 먼지나 담배와 같은 환경적인 요인들로 인해 많이 발생을 하고요. 하지만 접종이 완료되지 않은 아주 어린 강아지나 고양이에서는 바이러스성 비염으로 인해서도 맑은 콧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강아지의 경우에는 홍역 바이러스와 고양이의 경우에는 허피스, 칼리시 바이러스와 같은 바이러스성 비염에 의해서 맑은 콧물이 나올 수 있으니 더욱 주의해 주셔야 해요. 또 노령견에서 갑자기 맑은 콧물이 나오는 경우에는 심장 쪽 문제로 콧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서 심장 쪽 문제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누런 콧물, 점액성, 화농성 콧물인데요. 코에 염증이 심해서 발생할 수도 있지만 전신질환이 있거나 코와 가까운 치아 뿌리 농양이라든지 구개열과 같은 치과 질환이 있을 때도 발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비인두 협착, 곰팡이성 질환, 종양 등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코피는 혈소판 감소증과 같은 지혈장애가 있거나 코 속에 종양이 있을 때도 발생할 수 있어요. 따라서 단순 맑은 콧물이 일시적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면 동물병원에 내원하셔서 검사를 해보셔야 합니다. 오늘은 콧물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